자식 잘못 키운 탓에 이 무슨 민폐야. 분노의 호통이 조용한 사무실을 울린다. 차가운 시선으로 마주한 부녀. 권위는 무너지고 신뢰는 금이 갔다. 본부장직에서 물러나. 그리고 모든 프로젝트에서도 손 떼. 쌓아올린 위치, 손에 쥔 권력, 수없이 스스로 대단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들이 아버지의 한마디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린다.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고 그녀는 헛웃음을 삼키며 자리를 떠난다. 그래도 여전히 세상이 잘못됐다고 생각한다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하지만 아버지의 말은 단호했다. 넌 회사가 아니라 사람들을 망가뜨리고 있었어. 회사 안팎은 이미 들끓기 시작했다. 지위가 곧 영향력이었던 사람의 몰락은 곧 권력의 구도가 뒤바뀌는 신호탄. 일찍이 그녀를 두려워하던 이들은 하나둘씩 고개를 들고 이번엔 진짜 끝일지도 몰라. 말없이 수군거린다. 한편 그 시각 미용실 안 조용히 머리를 손질하던 여자는 예능 프로그램이요? 인테리어 관련이면 내가 뭘 보여줄 수 있을지 잠시 망설인다. 하지만 언니는 기어코 설득에 나선다. 너만한 애가 어딨어. 네가 그 프로그램 나가면 그냥 대박이야. 땀과 눈물로 채워진 현장 경험. 그 어떤 드라마보다 진짜 같은 그녀의 삶이 이젠 카메라를 통해 누군가에게 전달될 수도 있다는 기대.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고민 속이다. 지금 자신에게 중요한 건 노출이 아니라 회복이기 때문이다. 밤이 되자 또 한 사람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돌아온다. 문을 열자마자 엄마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튕겨나온다. 자식 잘못 키운 탓에 이 무슨 민폐야. 말없이 구석에 앉은 그녀는 속으로 수십 번 되뇌인다. 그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까지는 안 했을 텐데. 하지만 이미 모든 건 돌이킬 수 없다. 사람들 앞에서 내리깔린 고개, 무너진 체면. 그리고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신뢰. 그녀의 방 안 오래된 상자가 하나 열리고 그 안에서 한 통의 편지가 나온다. 누구에게 쓴 것인지 누구로부터 온 것인지 알 수 없지만 그 편지 속엔 그녀가 지금껏 숨기고 지워내려 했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. 그땐 정말 그 사람을 사랑했어요. 아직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자신의 마음이 담긴 이 문장은 곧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될 것이다. 다시 사무실. 그 사람을 평사원으로 강등시킨다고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. 차분히 말하는 목소리 뒤엔 여전히 흔들리는 그림자 하나. 그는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근원에 대해 탐색을 멈추지 않는다. 그리고 한 가지 이상한 연결점을 발견한다. 20년 전 청담 사고. 그리고 그날 사라진 차량 한 대. 그리고 당시 샵에 출입했던 고객 명단. 뭔가가 수상하다. 이 모든 게 한 줄로 연결될 수도 있어. 결국 인연의 실은 끊어진 듯 엉켜 있었고 누군가는 그 실타래를 풀기 위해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 한다.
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다짐한다. 그래, 예능이든 뭐든 이제는 나도 다시 세상 앞에 서야 할 때야. 한 걸음 내딛는 순간 그녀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닌 자신의 인생을 다시 주도하기 시작한 여자가 된다. 그러나 아직 그 누구도 모른다. 진짜 폭풍은 지금부터라는 것을. 몰락의 그림자 너머엔 누군가의 의도된 복수가 숨어 있다는 것을. 다음 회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누가 먼저 입을 열 것인가. 그리고 그 입술에서 새어나온 한 문장이 다시 모든 관계의 축을 뒤흔들게 될 것이다. 그날 밤 거기 있었던 사람은 너였잖아. 친절한 선주씨. 95화는 누군가의 몰락, 누군가의 부활, 그리고 또 한 명의 각성이 교차하며 폭발하는 전환점이 된다. 선택의 기로 앞에 선 사람들. 그들이 향할 다음 방향은 돌이킬 수 없는 진실의 한복판이다.